장기용, 소속사 이적과 함께 시작되는 새로운 커리어 전략. 한편의 드라마가 종영된 이후에도 장기용을 둘러싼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하지만 그 관심의 중심은 더 이상 작품 속 케미스트리가 아니다. 이제는 그의 커리어가 새롭게 방향을 틀고 있다는 점에 모든 시선이 쏠려 있다. 장기용이 기존 소속사를 떠나 새로운 곳으로 이적한 것은 단순한 계약 변경이 아니다. 이는 시장의 규칙이 바뀌는 시점에 이뤄진 전략적 선택이며 배우 브랜드를 재구축하기 위한 새로운 발판을 마련한 것이다. 소속사는 단순히 계약서에 서명하는 곳이 아니다. 그것은 배우가 대중적인 남자 주인공으로 포지셔닝 될 것인지 아니면 더 깊이 있는 연기 스펙트럼을 가진 배우로 자리매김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이다. 세 가지 핵심 질문을 중심으로 그의 커리어 전략을 입체적으로 살펴보는 케이스 스터디에 가깝다. 첫 번째 질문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배우 매니지먼트 사업을 중단한 것이 왜 장기용의 행보를 평소보다 더욱 주목받게 만드는가이다. 두 번째는 UAA 합류가 그의 배역 선택 전략과 캐스팅, 생태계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이다. 세 번째는 공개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그의 다음 행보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가이다. 이 세 가지 질문은 단순한 칭찬이나 팬심이 아닌 전문적인 산업 분석의 틀을 제공한다. 이 글에서 다루는 사생활의 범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그 글이가록의 다룸이다. 여기서 언급하는 개인적인 부분은 오직 공개적이며 직업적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로 한정된다. 군 입대와 전역 시점, 소속사 변경, 프로젝트 선택 전략 등 커리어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공식 정보만을 다룬다. 연애 루머나 스크린 밖의 사적인 이야기는 포함하지 않는다. 이러한 경계 설정은 분석의 초점을 명확하게 하고 변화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속에서 한 배우가 어떻게 자신의 커리어를 조율해 나가는지에 집중할 수 있게 한다. 동시에 이는 불필요한 논란의 위험을 줄이고 독자들의 신뢰를 확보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주요 시점들을 정리해보자. 장기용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전역했다. 이는 한국 남자 배우들에게 필수적으로 찾아오는 공백기의 종료를 의미하는 중요한 시점이다. 그로부터 약 이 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배우 매니지먼트 사업을 중단하고 음악 사업에 집중하겠다는 공식 발표를 했다. 이는 여러 소속 배우들의 재배치를 불가피하게 만든 구조적 변화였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장기용이 유에이에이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확정되며 새로운 장이 열렸다. 이 타임라인은 이후 모든 분석의 뼈대가 되는 중요한 기준점들이다. 전역이라는 시점은 단순히 연기 활동을 재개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대중과 언론, 그리고 제작자들의 시선 속에서 배우의 이미지를 재정립하는 과정이다. 군 복무로 인한 공백 이후 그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기대하게 된다. 캐스팅 시장은 명확한 답을 원한다. 그가 안전한 로맨스 장르의 남자 주인공으로 계속 활동할 것인지, 아니면 회색지대의 복잡한 캐릭터로 전환하여 연기력에 대한 인정을 받을 것인지 말이다. 전역 후 시기는 항상 균형의 문제다. 인기를 회복하면서도 동시에 실력을 입증해야 하는 이중 과제를 안고 있다. 이는 그 이후의 소속사 변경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치밀한 전략적 선택일 수 있음을 설명해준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배우 관리 사업을 중단한다는 발표는 단순한 업계 뉴스가 아니었다. 이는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는 순간이었다. 배우에게 소속사는 단순히 계약을 맺는 곳이 아니다. 그것은 대본을 선별하는 전문팀, 제작사와의 네트워크, 피알 전략 전반, 그리고 영화 중심인지 대중드라마 중심인지를 결정하는 포지셔닝 시스템 전체를 의미한다. 이러한 생태계가 배우 부문에서 철수하면 소속 배우들은 새로운 계약처를 찾는 것을 넘어서 배역의 질을 지속적으로 높일 수 있는 곳을 찾아야 한다. 소속사 변경 이야기가 쉽게 화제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는 마치 축구 선수가 자신에게 더 적합한 전술 시스템과 팀 컬러를 찾아 이적하는 것과 유사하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소속사의 역할은 단순한 매니지먼트를 훨씬 넘어선다. 특히 배우의 경우 소속사가 보유한 제작사와의 파이프라인, 캐스팅 디렉터들과의 신뢰 관계, 그리고 업계 내 평판이 직접적으로 배우가 받을 수 있는 대본의 질과 양을 결정한다. 와이지가 배우 사업을 접는다는 것은 이러한 인프라 전체가 해체된다는 의미이며, 소속 배우들에게는 단순히 새로운 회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를 다시 설계해야 하는 기회이자 도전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전환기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향후 오 년에서 십 년의 배우 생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기용의 UAA 선택은 매우 신중하게 이루어진 결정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장기용의 UAA 전속 계약 체결은 브랜드 재구축의 신호탄으로 읽힌다. 유에이에이는 연기력이 검증되고 장기적인 커리어 방향성을 중시하는 배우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업계에서 알려져 있다. 따라서 중요한 질문은 유에이에이가 얼마나 유명한 소속사인가가 아니다. 진짜 핵심은 유에이에이가 앞으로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 장기용을 어떤 방향으로 밀어줄 것인가이다. 대중적인 남자 주인공 이미지를 계속해서 최적화할 것인가, 아니면 점진적으로 회색지대의 복잡한 캐릭터와 무게감 있는 배역으로 전환하여 평단의 인정을 받을 것인가. 직업적 관점에서 새로운 소속사는 새로운 조종석과 같다. 그것은 배우의 재능 자체를 바꾸지는 않지만 커리어의 궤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작품이 방영을 마친 직후의 시기는 매우 귀중한 황금 시간대다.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시청자들은 여전히 캐릭터를 기억하고 관련 영상 클립은 계속해서 확산되며 언론은 다음 행보가 무엇일지 묻는다. 이때 새로운 소속사를 가진 배우는 이러한 여운과 관심을 강력한 지렛대로 활용하기 쉽다. 더 좋은 대본 제안을 받고 기존과는 다른 종류의 배역을 맡으며 주목도가 높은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확정할 수 있다. 장기용에게 이 시간은 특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것이 유에이에이라는 새로운 챕터의 시작과 정확히 겹치기 때문이다. 이야기는 단순히 작품이 끝나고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작품이 끝나면서 동시에 새로운 캠페인이 시작되는 구조를 갖고 있다. 이러한 타이밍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한국 드라마 시장은 매우 빠르게 움직이며 대중의 관심은 순식간에 다른 배우와 작품으로 옮겨간다. 따라서 작품 종영 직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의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배우의 다음 계약 조건과 배역의 질을 결정짓는다. 특히 소속사를 새로 옮긴 경우라면 새로운 소속사의 네트워크와 전략을 활용하여 기존과는 다른 차원의 프로젝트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시기이기도 하다. 장기용의 경우 작품 종영 시점과 UAA 계약 시점이 거의 동시에 이뤄진 것은 우연이 아닌 치밀한 계산의 결과로 보이며, 이는 그와 그의 팀이 커리어 관리에 얼마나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구체적인 프로젝트명을 추측하거나 근거 없는 예측을 하지 않고도 합리적인 로드맵을 제시할 수 있다. 첫 번째 단계는 대중적인 지도를 확실히 다지고 리듬을 잃지 않기 위한 안전한 히트작 선택이다. 두 번째 단계는 통제된 risk taking으로 회색지대의 캐릭터나 심리적 깊이가 있는 배역을 통해 연기 범위를 확장하는 것이다. 세 번째 단계는 영화나 높은 퀄리티의 시리즈를 통한 평단 인정 획득으로 단순히 잘생긴 남자 주인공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기 위한 움직임이다. 분석의 핵심은 소속사 변경이 배역 경로의 변경을 동반할 때만 진정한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며, 이 삼 단계 로드맵은 안전하면서도 레벨을 높이는 검증된 방법이다. 이러한 단계별 접근은 한국 드라마 시장의 특성을 정확히 반영한다. 첫 번째 안전한 히트작 단계에서는 시청자들에게 익숙한 장르와 캐릭터 유형을 선택함으로써 공백기 이후의 불안정성을 최소화한다. 이는 광고 계약이나 브랜드 이미지 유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토대가 된다. 두 번째 통제된 리스크 단계에서는 기존 팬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시청자층을 확보할 수 있는 배역을 선택한다. 예를 들어 로맨스 요소가 있지만 복잡한 심리를 가진 캐릭터나 선과 악의 경계에 서 있는 인물 등이 이에 해당한다. 마지막 평단 인정 단계는 배우로서의 수명을 연장하고 더 폭넓은 배역 제안을 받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다. 이 세 단계를 성공적으로 거친 배우들은 장르와 매체를 넘나들며 오랜 기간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된다. 앞으로 육 개월을 추적할 수 있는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제시한다.
첫째, 다음 배역이 기존의 틀을 깨는가? 톤을 바꾸거나 직업군을 바꾸거나 캐릭터의 핵심 동기를 변화시키는가? 둘째, 언론과 미디어가 그를 어떤 키워드와 연결하는가? 로맨스 장르 주연인가? 멜로드라마 주연인가? 느와르 장르인가? 아니면 실력파 배우라는 수식어가 붙는가? 셋째, 새로운 소속사가 영화제나 영화 쪽으로 그를 밀어주는가? 아니면 계속해서 대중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는가? 넷째, 대본의 질적 수준이 향상되는가? 아니면 단순히 현재의 트렌드를 따라가는가? 이 네 가지 포인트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다음 프로젝트를 통해 장기용이 진정으로 레벨업하고 있는지 아니면 단지 이력서의 로고만 바꾼 것인지 명확히 알 수 있다. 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장기용의 이야기는 명확하다. 기존 시스템이 배우 매니지먼트 부문에서 철수하는 상황 속에서 필드를 바꾸고 유에이에이라는 새로운 발판으로 이동하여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것이다. 만약 다음 행보가 충분히 차별화되고 충분히 날카롭다면 이 시기는 그가 이미지로 사랑받는 배우에서 배역의 깊이로 존중받는 배우로 전환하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 있다. 시장은 생태계를 바꾼 직후에 올바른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후하게 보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몇 가지 질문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한다. 와이지에서 유에이에이로의 이동은 진정한 업그레이드인가? 아니면 단순히 간판만 바꾼 것인가? 장기용은 업그레이드된 로맨스 장르를 계속 이어가야 하는가? 아니면 스릴러나 느와르 장르로 방향을 전환해야 하는가? 전역 후 그는 대중적 인기도를 우선순위에 둘 것인가? 아니면 평단의 인정과 작품성을 먼저 추구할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시청자들이 진정으로 관심을 갖는 지점을 정확히 건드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토론을 불러일으킨다. 여러분은 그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나요? 이 흥미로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